안녕하세요, 나사티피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컨텐츠는 디오니소스 안젤로 요 스킨을 한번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칠십구 보석이면 엄청 가 비싸진 않은 거거든요. 일단은 바로 얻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디에니, 디오니소스가 무슨 거지? 어느 신이지? 그리스 로마 신화에?
약간 솔직히
자, 일단은 그러면 바로 장착하고 달려봅시다. 안젤로, 안젤로가 어딨지?
안전.
일단 안젤로를 바로 해서 여기 처, 처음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쇼다운 개구리 도약이란 대사 한번 써볼게요.
아, 미안.
자, 자, 일단은 처음 모션은 요러하고요. 일단은 쏘면 포도 같은 알맹이가 장전되죠? 그리고 쐈을 때 노란색 같은 게 들어가는데, 이게 또 그냥 장전 안 하고 그냥 쐈을 때는 파란색 들어가고, 장전을 하면서 계속 하, 그거 풀까지 창, 장전하면 이게 노란색 탄환이 나간다는. 오씨, 뭐야? 오씨, 깜짝아. 와우. 와, 야. 야, 모티스가 롤라를 상당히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근데 잠깐만, 날다람쥐 뭔가 이상한데? 여길로 한방 컷? 아, 어, 피해. 아, 잠깐만, 잘못 키 조정을 잘못했다. 아깝다. 아, 야, 이게 아닌데. 어, 그래도 삼이면 준수하네요. 일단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음, 제가 어, 이게 디오니소스 안젤로가 뭔가 포도주를 마시는 모션이니까 뭔가 여기 포도 같은 게 알맹이가 모아지죠? 했을 때? 그러니까 알맹이가 모아지는 것을 그거 포도주를 표현한 것 같긴 합니다.
일단 빨리 상자 깨주고 바로 갈게요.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이게 아닌데? 오, 야, 잠깐, 이걸 사나요? 야, 이걸 사네? 신기하다. 야, 한 방에 오천구백사십 데미지. 야, 잠깐만. 쟤, 좀 무서운데? 왜 아무도 없지? 부시 체크. 자, 쟤 한 방 컷 낼 수 있는데, 이 풀충 해가지고 한, 제 틱 한 방 컷 낼 수 있는데, 틱이 어디냐? 자, 바로. 아우, 오, 야, 잠깐만. 아, 진짜. 야, 틱 머리통을 그렇게 제거를 못하냐. 자, 계속 삼 위만 하고 있는데, 야, 안젤로를 잘 쓰는 편은 아니어서 잘은 못 써줬거든요. 자, 일단은 계속 달려봅니다. 이게 인게임 모습이 뭔가, 이게 뭔가 징그러. 잠깐만, 제, 제, 잠깐만. 오케이! 역시 나의 저격은 가만히 좀 침묵을 해서 저격을 했지. 야, 잠깐만, 여기서 릴리를? 저, 아우. 야, 잠깐, 레온한테, 레온한테 원래 녹는데 이게. 오, 야, 잠깐만. 일단 여기로. 오, 피했다. 자, 일단은, 에, 뭐야. 오. 제발. 아, 제 면역이야. 일단은 저 진영, 아니, 저 레온 팀 한 번에 박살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우, 야, 잠깐만. 아, 풀충하니까 이게. 아, 잠깐만, 점프 패드 타고 도망가야지. 안 돼, 야, 덤비지 마. 아이. 야, 제발 덤비지 마라. 덤비비기만 해봐라. 자, 우리가 근데 왜 센터로 안 가고 있을까? 여기가 센터거든요? 자, 나 한 방이라도 맞으면 죽어.
아, 잠깐만. 저 이길 수 없을 것 같은데? 자, 요 궁극기 모션은 이렇게 뭔가 요, 용 폐수가, 폐수가 쓰러진, 아니, 포도주인가? 이런 게 쏟아지는 모-, 모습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일단은 이게 나쁘진 않거든요? 나쁘진 않거든요. 이게 모션이나 그런 게. 디오니소스 안젤로가 컨셉은 잘 나온 것 같지가 않은데 임팩트는 그래도 좋아, 이펙트가. 야, 잠깐만, 쟤 왜 아무 미동도 없냐. 빨리 빨리 갑시다. 자, 일단 큐브 먼저 까고 무빙도 조금씩 치면서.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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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디야, 양각 잡자. 양각? 잠깐만. 야, 저거 저거 아, 아깝다. 에이, 저거 내가 잡을 수 있었는데. 에이, 저
어, 잠만. 그, 이거, 이거 그건데?
디오니소스 안젤로 지금 리뷰하는 중입니다.
샀어?
어, 칠십구 보석.
환불했어.
칠십구 보석.
이 팀 죽겠다.
자, 잠깐만, 요거 먹고 일단 뜁시다. 제 궁 있거든? 일단 여기까지 뛰고. 오. 자, 일단은, 오, 야, 잠깐만. 오, 야, 역시 안젤로야. 역시 안젤로 가젯은 너무 좋단 말이야. 자, 일단 셸리 컷. 자, 이제 저기 헤어시 초콜릿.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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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우, 진짜, 야, 안젤로가 근접에는 좀 약하단 말이야. 그래도 계속 이 위, 삼 위 하고 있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일단은 제가 이번엔 뭐랄까, 이번엔 쇼쇼 한번 달려볼게요.
미친놈아, 쇼스를.
한번 안젤로에서 쇼쇼 <laughs> 어이없는 선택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니.
자, 일단은 제가 그래도 셸리는 좀 무서워. 셸리 무섭거든? 어, 혹시? 오, 야, 그래. 그래, 티밍하는 척 하면서 배신해버리자. 잠깐만, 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발. 오케이. 오, 야, 얘는 또 뭐야? 오케이. 야, 얘 잡자. 배신. 배신. 에, 내가 배신당했네. 아, 그래도. 그래도 오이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일단은, 이건 뭐지? 아. 자, 일단은 계속 달려보는데, 디오니소스 안젤로가, 아니, 안젤로 컨셉을 좀 잘못 잡은 것 같아. 안젤로한테 안 어울려. 그게, 스킨. 이펙트 자체는 엄청 좋은데, 안젤로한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안, 그리고 코가 너무 길어. 그래서 싫어. 아우, 너무 웃기다. 코가 길다니. 자, 일단은 맞아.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혹시 나, 나 안 끼워놔가지고 에이아이로 변형된 건가? 뭐야? 아까 뭐야? 풀충전했는데 왜 안 나갔어? 또 버그인가? 유, 안젤로 가질 좀 유형이 있어.
너 에이치피 회복 안 해?
할 거야. 자, 일단은. 오야, 잠깐만. 아, 오지마. 여기에 숨어서. 일단 에이치피 회복. 아니, 자꾸 오지 말라고. 아, 진짜 답답하네, 저 모티스.
짜잔! 콜라 슬리퍼.
저 이제 가젯도 없어서 잘 도망칠 방법도 없어.
가자 기어를 사.
자, 쟤는 내가 여기 들어온 거 모르거든? 자, 한방 컷 풀충해서 한방 컷 낼 수 있어.
잠깐만.
쟤 한방 컷 낼 수 있어. 어, 야, 잠깐, 이건 아니다. 에이. 아, 괜히 덤벼들었다. 모티스 궁 있으면 진짜 다시 회복해가지고 무서워. 진짜 좋은데.
자, 일단은 제가 안젤로를 잘 쓴 편이 아니라, 잠깐만, 아, 안젤로를 잘 쓴 편이 아니어서 안젤로 기본 자체는 예쁜데 제가 잘 못 쓰거든요. 일단 마저 시간 남은 대로 달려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 여기서 센터에서 태어났거든? 잠깐만. 셸리 만나면 좀 뭐... 야, 잠깐, 저 키트가 뭔가 뭐야 쟤? 두 번 컷 낼 수 있거든요, 풀충해가지고. 일단은 아, 맞다. 안젤로가 물 위를 건널 수 있었지. 여기 아마 없네.
그건 모티스는 진짜 꿀이 상대가 힘든데.
아, 아 그래. 아, 아까 모티스 상대를, 오야, 잠깐만. 아, 아, 야, 이번에 좀 실수했다. 아, 이번에 좀 실수했다. 아깝다. 아, 일단은 이 안젤로가 안젤로가 남자 brawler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거 스킨을 끼면 이게 잘 그 뭔가 그거 아 뭔가 이상해. 여 남자가 여자를 분신하면 뭐가.
디오니소스는 근데 그리스 신화에서도 남자임.
아니 근데 얘가 여자처럼 돼 있잖아.
누가 봐도 남잔디?
누가 봐도 여잔디?
누가 봐도 남잔데?
아, 어쨌든 여자든 남자든 뭔가 컨셉 이상해. 그건 나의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어? 잠깐만, 티밍하실 분도 드세요. 뭐야 이거. 풀충해서 삼천이백. 저 닉네임을 보면 슈퍼셀이 진짜 화낼 것 같은데. 오씨, 야, 티밍하실 분도 도세요라고 해놓고서 내가 도니까 안 받아주는데? 진짜 이상한 놈이네. 아니 진짜 이상한 놈이야 얘. 아, 진짜 이상한.
내 네 구독자인 거지 그 사람이.
아니야, 구독자일 리 없어.
그래가지고 어 나 구독 취소해야지 해서 나사Tp 끝.
자, 일단은 이번 판까지 하고 끝낼게요. 잠깐, 칼은 궁만 없으면 안젤로가 상대할 수 있는데.
칼은 방패도 이길 수 있지. 재미없지?
어, 재미없다. 오, 제 딜량이 센데? 똥치.
알겠어.
오야, 잠깐만. 애는 아니야. 애는 아니야. 상, 내가 대적할, 내가 대적할 적이 아니야. 잠깐, 여기에 엠버? 엠버? 기름이 깔려져 있는데 뭐지? 엠버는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일단 큐브부터 까줄게요. 오! 오, 잠깐만. 야, 엘붕아, 궁 쓰지 마! 오, 살았다! 도망치는 걸 게을리해서는 안 돼. 오호. 잘 가시고요. 여기서 계속 때리고 있으면 되거든?
그만해, 언니들의 언니.
여기서 그냥 가만히 막고 있을 작정인가, 쟤?
맞아.
제발! 제발! 오케이! 야, 이 전투 좀 길었다.
봐봐.
쟤, 좋았어.
점이 뭐냐면.
자, 일단 스텝으로. 자, 일단은 여기 안젤로의 패배 모션이 그거 아까 보셨죠? 자, 일단 빨리 받고, 그리고 뭐 스쿼드 나 어, 다음 시간에 스쿼드 버스터즈 찍을게요. 그럼 오늘 안녕. 다음에 챌린지.